이천 원의 기적! 혈관 대청소 끝, 뇌혈관 독소 찌꺼기 싹 씻고 평생 뇌경색 걱정 없어진 비법. 지금 당장 이 병을 막지 않으면 끔찍한 후회로 평생을 살게 됩니다. 중풍, 치매, 암 중 가장 비참한 병, 바로 뇌졸중입니다. 왜 막힐까요? 혈관이 좁아졌는데 혈압약을 세게 쓰거나 혹은 저혈압을 방치했기 때문입니다. 독소 찌꺼기가 범벅된 혈관이 시한폭탄이 됩니다. 하지만 걱정 마세요. 이 지긋지긋한 독소 찌꺼기를 단번에 싹 씻어주는 놀라운 식품이 있습니다. 가격도 착합니다. 마트에서 이천 원이면 삽니다. 무엇인지 궁금하시면 빠르게 화면을 두 번 터치하세요. 정답! 바로 공개됩니다. 그것은 바로 청국장입니다. 이 발효식품이 혈액을 맑게 하는 천연혈관 청소부입니다. 혈전을 녹여 피 엉기는 것을 막고 나쁜 콜레스테롤까지 박살냅니다. 여기에 한 가지 더! 신령스러운 버섯, 영지버섯을 차로 드세요. 항산화와 뇌 보호는 기본, 딱딱한 혈관을 물렁하게 풀어주는 기적의 효과를 냅니다. 마지막 십 년 젊어지는 뇌 비법. 일. 젓가락질처럼 손을 많이 쓰세요. 이. 거울 보며 천의 얼굴을 지으세요. 삼. 말을 많이 해서 뇌를 움직이세요. 지금부터 청국장과 영지버섯으로 혈관을 깨끗하게 관리하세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남은 삼십 년을 바꿀 겁니다. 더 건강한 지식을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